여봐라, 비켜라, 지구인들아. 엎드려 절해라, 내가 왔도다. 지구로 수천 광년 날아온 우주 최고 꽃미남 왕자. <laughs> 내가 간다, 지구인들아. 길을 비켜, 이 몸이 간다. 이 몸의 이름은 뭐라고?
아이쿠!
우주 최고 꽃미남 아이쿠.
이봐요, 왕자님. 꿈 좀 깨세요. 오늘은 진짜로 말썽 금지야. 우주 최고 사고 뭉치.
우주 제일 꽃미남. 그렇지만 네가 옆에 있어 다행이야. 아이쿠 아이쿠 완두 왕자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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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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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왕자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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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뭉치 내 친구는 아이쿠 아이쿠
상상 초월 외계인은
아이쿠 아이쿠 우주 최고 꽃미남은 아이쿠 아이쿠
예측 불허 주인님은
아이쿠 아이쿠 개구쟁이 우당탕탕 아이쿠. 아이쿠! 여기가 어디야? 비비야, 너 어딨어? 여기 또 어디냐고. 길을 잃어버렸을 땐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왕자님!
안 돼, 숨어있어. 아까 설명한 길을 잃었을 때 안전수칙을 기억하는지 보자고.
길을 잃어버렸을 땐 멈춘다. 생각한다. 아, 근데 뭘 생각하라는 거야?
이름, 전화번호.
왔던 길?
아니야.
왔던 길이 어디더라?
이쪽을 본다. 너도 숨어.
와, 여기가 지구인들이 숨는 곳이군요.
아니. 아이코가 없어졌어. 어딜 간 거야?
아이고, 왕자님!
길을 잃어버렸을 땐 제자리에서 기다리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딜 갔지?
레미님, 저한테 맡기세요.
근데 이게 뭐야?
마을이 보이네. 좋아. 찾았다. 아유, 멀리 안 간대.
같이 가요. 여기야, 여기. 여기라니까. 뭐? 레몬님, 아이코 왕자님을 찾았어요.
뭐? <laughs> 잘하고 있어, 아이쿠. 길을 잃었을 땐 경찰서에서 도움을 요청하면 돼.
내 이놈! 로봇 주제에 감히 날 무시하다니, 이놈이!
상큼달콤 레모네이드.
어서 내 시종들에게 안내하거라, 이놈아! 야! 와서가 빨리 어서! 아, 돈을 내놓으라고? 아, 이놈이 진짜 이게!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지구인
아이쿠, 길을 잃었을 땐 제일 처음 어떻게 하라고 했지?
멈춘다.
왕자님!
그리고
생각한다.
뭘 생각해?
왔던 길?
아휴, 다시 설명할게. 부모님이랑 같이 길을 걷다가 만약 부모님을 잃어버리면 제자리에 멈춰. 그리고 생각해.
무슨 생각?
이름? 전화번호. 당황하지 말고 자기 이름과 부모님 전화번호를 차분히 생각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아이가 사라진 거란 부모님은 왔던 길을 되짚어오기 때문에 다시 만날 수가 있어. 하지만 제자리에서 오랫동안 기다렸는데도 부모님을 만나지 못하면 도움을 요청해야 해.
누구한테?
경찰 아저씨나 아이를 데리고 있는 아주머니, 아니면 공중전화에서 긴급 버튼을 누른 후 112를 눌러서 경찰 아저씨께 도움을 요청하면 돼. 알겠지?
처음부터 이렇게 설명했어야지. 괜히 헷갈렸잖아. 멈춘 다음에 뭐라고 했더라?
생각한다!
도움을 청한다!
자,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기다리던 아이쿠 극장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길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배워봤어.
치! 치워라! 난 거칠라고! 왕자의 채통이 무너진 저런 부끄러운 모습만 강조하지 말라고!
하지만 저렇게 제자리에 멈춰선 건 아주 잘한 거라 칭찬하려고 했다고, 아이쿠.
그래? <laughs>
근데 아까부터 궁금했어요. 길을 잃어버리면 왜 제자리에 멈춰서야 하죠? 바쁘게 움직이면 좀 더 빨리 부모님과 만날 수 있잖아요.
그래! 지구는 둥그니까 앞으로 자꾸 걸어나가면 언젠간 부모님을 만날 수 있잖아!
어휴, 그건 아니지, 아이쿠. 그렇게 무작정 돌아다니게 되면 오히려 더 엉뚱한 길로 가게 되거나 부모님과 서로 엇갈려 못 찾게 되는 경우가 있어. 아이가 없어진 거란 부모님은 왔던 길을 되짚어오니까 길을 잃어버렸을 땐 우선 제자리에 서 있는 게 가장 좋겠지?
아하! 알았어! 이 아이쿠 왕자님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지!
자, 그럼 아이쿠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보기 중 길을 잃어버렸을 때 멈춰서 생각해야 할 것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이름, 2번 부모님의 전화번호, 3번
아이스크림!
아래에 나오는 홈페이지에서 정답을 확인하세요. 오늘 이야기를 열심히 본 친구들은 모두 정답을 맞힐 수 있겠죠?
네!
엄마 말하죠. 위험해 하지 마. 궁금한 걸 어떡해요? 매일 똑같아. 뛰지 마 큰일 나. 그렇지만 하고 싶어. 그럴 땐 불러봐요. 아이코 따라해요. 오늘도 재미있게 안전습관 배워요. 친구와 함께라면 두 배로 힘이 나요. 즐겁고 신이 나죠. 문제없어 어렵지 않아. 쉽고 재미있죠. 엄마 말하죠. 위험해 하지 마. 궁금한 걸 어떡해요? 매일 똑같아. 뛰지 마 큰일 나. 그렇지만 하고 싶어. 아빠 말하죠. 뛰지 마 큰일 나. 그래도 난 재밌는 걸. 매일 그러죠. 가지마 먹지마. 신기한 건 못 참아요. 오늘도 아이쿠와 안전습관 배워요.